안녕하세요. 오늘은 액체 괴물을 만들 건데요. 준비물은 이 아이클레이랑요, 아모스 물풀, 물과 섞을 것, 통이랑, 자, 소다가 필요합니다. 먼저 통에다가 아이클레이와 물을 넣고 섞어줍니다. 섞어 오겠습니다. 섞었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이제 여기다가 아모스 물풀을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물풀을 넣고 섞어 왔는데요. 아까보다는 잘 됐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여기다가 이 소다를 넣을 거예요. 이만큼 넣고 젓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섞었는데요. 섞었는데 이렇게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떨어졌으면 계속 저으면 이제 액체괴물이 되는데요. 계속 젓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섞었습니다. 지금 친구들이랑 같이 있어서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시끄럽지 않지만. 이렇게 섞었으면 이렇게 손으로 만져도 안 묻어요. 이렇게 안 묻으니까 이제 손으로 빼서 만지면 비닐점토도 잘 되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